시간이 흐르며 우리의 삶 속에서 잊혀져가는 이야기들. 그녀는 오십 년이 넘는 시간을 건너가 그 기억들을 기록하고 사라지지 않도록 지켜냅니다.
지금 사라져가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수집을 하고 그것들을 또 이제 모아서 일반인들이나 연구자들이 연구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서 가공해서 이렇게 알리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어요.
잊혀지면 안 되는 소중한 얘기를 몇 안 되는 사람들로부터 듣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사진 작가이자 아키비스트 서은미입니다.
추억을 거슬러 우리의 삶을 기록하는 서은미 씨의 얘기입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교동도. 지금은 잔잔한 파도처럼 평화로운 섬이지만 한국전쟁 당시엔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역사와 얘기가 담긴 섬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생활사적인 사진들이 찾기가 쉽지 않은데 어, 여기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녀는 아키비스트로서 기록을 수집하고 분류하며 보존 후 자료로 활용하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
교동도에서 이제 실향민들 지금 거의 많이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들을 분들이 별로 많지 않아서 그런 분들 남아 계신 분들이나 이 세대 분들한테 또 그리고 이제 토박이 분들한테 그 당시에 상황들이 어땠는지를 이야기를 듣고 이런 사진 자료들을 이제 모집 이렇게 수집을 해서 그거를 교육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현지 주민을 통해 자료를 구할 예정이라는군요.
많은 분들이 와서 보실 수 있고 교동이 옛날에 이랬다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짧은 얘기를 마친 뒤 그녀가 향한 곳은 교동도에 위치한 인천의 한 교육기관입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아키비스트이자 사진작가로 활동하고 있다는데요.
서은미 작가님한테 교육에 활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교동의 여러 곳을 찍어주시고 사계절을 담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 사진작가로 활동하게 된 건 아버지의 영향이 컸다죠.
개인적으로 기록을 많이 남기시고 또 그런 것들을 자식들한테 좀 보여주시고 뭐 이를테면 저희 집에 언제든 찍을 수 있는 필름이 장전돼 있는 카메라가 이렇게 꺼내져 있었어요.
그렇게 사진작가로 활동하던 중 우연히 알게 된 구슬 채록. 처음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다는데요.
사진 작업을 더 잘 하려고 구슬하는 걸 배웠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하고 또 구슬을 배워서 사진에 활용하다 보니 기회가 또 구슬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고 그렇게 하다 보니 여기까지 <laughs> 왔어요.
지정해주는 석정 경호마을 지정 행사를 하면서
팔십 대 중반이면 여기서 중학교를 나오나요?
어, 작년부터 계속 이 평화교육 자료를 이 현지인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지금 조사 발굴하고 있는 작업 중에 일환으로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라 일이 쉽지만은 않다죠.
직접 상황이 맞닥뜨려지면 얘기를 회피하는 거죠.
네, 네, 회피예요. 지금 드러나는 게.
예, 회피예요. 네. 카메라가 꺼진 다음에 얘기 많이 하세요.
어,
그래서 보통은 녹음 많이 하는데 그 비교하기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의 이야기, 뭐 누군가가 새로운 우리가 발굴해낸 자료들을 볼 때 정말 뿌듯하죠.
그날 오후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 서은미 씨를 찾아왔습니다.
내가 여기서 태어나서 십구 대째 살면서 그 육백 년을 여기서 내가 지켜온 그 후손의 하나로서
이들의 마음과 기억을 꺼내어 담을 준비가 됐을 때 그녀는 오늘도 조용히 기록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좀 구분이 됐었어요. 쟤는 피란 나온 아이다. 여기는 주민이다. 저기 피난민 간다.
어.
그랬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니까 뭐 그런 얘기는 없어지고 그냥 다 같이 주민이 됐죠.
단순히 역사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듣는 것이 그녀의 역할이랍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 없고
음, 그냥 그렇다고 뭐 무슨 그래. 아, 그러면 되지 뭐. 비교 비교.
이런 이야기가 계속 전달되고 계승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다시 뭔가 재현이 되거나 이렇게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이런 게 있었다라는 정도로 또 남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라져가는 기억을 붙잡고 소중한 얘기의 숨결을 불어넣는 사람. 그녀는 오늘도 조용히 기억의 시간을 지켜가고 있습니다.